조용히 해! 떠들지 마!
뭐예요?
상무이, 입구 지켜.
알겠습니다.
예의가 아닌 줄은 압니다만 부득이 이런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.
무슨 뜻이에요?
밖에 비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
비나 씨가요?
그렇습니다. 그 친구는 한 회장 돈에 눈이 먼 당신을 구하러 왔습니다.
<laughs> 비나 씨가 그러던가요?
그래요. 저 빨리 나가시죠.
비나 씨에게 전해주세요. 제발 꿈에서 깨라고.
뭐야?
한때 우린 사랑에 빠진 적이 있었죠. 하지만 그건 학창시절의 추억이었을 뿐이에요. 그 사람 왜 그런데요? 이건 현실이에요. 내 결혼식 방해하지 말고 당장 나가주세요.
난 당신이 비나를 사랑하든 안 하든 상관 안 해. 사나이로서 약속을 했으니까 당신을 비나에게 데리고 갈 뿐이야. 빨리 앞장서!
이거다! 비나 씨가 납치를 부탁하던가요?
혜미야, 혜미야, 가자. 나하고 같이 가자. 넌 뭘 잘못 생각하고 있어.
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은 바로 비나 씨예요.
혜미야!
제발 정신 좀 차려요. 제발 꿈에서 깨란 말이에요. 여긴 내 결혼식장이에요. 내 결혼식장에서 나가세요. 나가요. 나가달란 말이에요.
노닥거릴 시간 없어. 빨리 가자고.
이봐요, 도. 혜미야, 얘기할 시간을 주게. 잠깐만이라도.
무슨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를 하겠다는 거야? 이 여자님이 자네가 그리던 그런 여자가 아니야. 벌써 물 건너 갔어. 무조건 끌고 가서 자네 것을 만들면 되는 거야. 알았나?
이봐, 잠깐만이라도.
시간 없어. 빨리 가. 와.
빨리요.
가.
난 이 두 사람을 가장 사랑합니다.